야, 이게 홈짐이라고? 야, 1,000만 원! 1,200만 원짜리 홈짐? 3천만 원? 오늘의 컨텐츠, 지기의 구독자 떼지님들의 홈짐 상태는? 근데 옷걸이에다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옷걸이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옷걸이가 아니었잖아. 빨래 건조대? <laughs> 잠깐만. 옷을 많이 걸 수 있어서 좋다. <laughs> 잠깐만. 신성한 풀업기구에 지금 빨래를 걸어? <laughs> 너 탈락, 씨. 당근마켓이나 네이버 카페를 통해 중고로 구입해서 180만 원에 맞췄다고 합니다. 와, 180만 원? 180만 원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여러분들? 여자친구도 모르는 비밀의 홈짐이라고 합니다. 총 120만 원. 여러분들, 이래서 중고 많이 이용해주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 보셨죠? 옷걸이 이렇게 많이 걸어놓으신 분들 있단 말이야. 그만큼 새 거에 집착하지 말고 중고나라나 당근마켓도 좀 많이 이용하라는 말씀입니다. 운동기구 같은 경우는 사실 보통 산업 번째 분처럼 옷걸이로 걸어놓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중고도 괜찮다. 너무 욕심내지 마라. 저는 성질머리가 급해서 신규, 있네. 신규 제품을 구매했지만 인내심 가지고 중고를 사시면 훨씬 저렴할 거. 거봐. 중고나라도 괜찮아. 차고를 개조해서 차고까지 쓰면은 한 260, 270만 원짜리 홈짐입니다. 와, 이게 차고라고? 자동차 넣는 데가 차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부자신가? <clears throat> 잠깐만. 난 또 지기TV 방송 보고 맨날 하신다고 운동하신다 그래가지고 난 또 내 그 실시간 풀 영상 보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laughs> 부자 냄새 난다고? 아, 이거 좀 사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네. 근데 이 조명 있잖아요. 이 조명. 이 조명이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몸이 더 좋아 보이는 조명이거든요. 위에 쏠 때. 야, 1,000만 원! 코로나 덕분에 시작한 홈짐입니다. 파워리프팅 유저한테 초보입니다. 기구에 지금 총 1,000만 원? <gasps> 와, 이게 뭐야? 1,000만 원짜리 홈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지하판에 사이클? 이게 뭐야? rowing도 있고 벤치는 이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이거 좀 특이하다. 바벨도 이렇게 3개씩이나. 바벨도 로그 3종 세트야. 와, 홈짐 비용은 약 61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와, 610만 원짜리 홈짐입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거울이 없네. 홈짐 할 때 거울 없잖아요. 거울 없으면은 불균형이 좀 많이 와요. 그래서 거울 꼭 설치해 주셔야 돼요. 자, 14살 미국 농구선수 홈짐 대회 300만 원. 14살이면 몇 살이야? 14살이면 몇 살이지? 아, 14살이 몇 학년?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답답하네요, 여러분들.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될 겁니까? 예?
울산의 독거노인 분이라고 하시는데 안마의자 포함해서 580만 원이라고 합니다. multi-rack 90만 원이고 원판은 60만 원, 탄력봉 22만 원, 파워그립 20만 원, 고경도 매트 27만 원, 안마의자 340. 홈짐 준비할 때 팁이라면 가성비를 생각해야 뭘 줄여야 된다. 홈짐 하게 되면 좋든 싫든 우리 집의 아이덴티티가 돼버림. 손님 오면 이것만 보임. 남들은 TV가 크네, 주방이 넓네 이럴 때 우리 집은 그냥 쇠랑 <laughs> 고무 냄새로 손님을 맞이하는 거예요. <laughs> 집에 오시는 손님들은 고무 냄새랑 새 냄새밖에 안 나고, 홈집 꿀팁은 근손실의 무서움, 그리고 돈입니다. 와, 씨, 미쳤다. 야, 나 이렇게 하고 싶어. 나도 이거 거울로 이렇게 다 도배하고 싶어. 아니 이게 거울만 이렇게 딱 해도 겁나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게 900만 원 들었대요. 900만 원. 작년에 결혼하고 청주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작년 7월 결혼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신혼여행도 못 가고 친구 만나는 것도 꺼려지는데, 아, 임신하셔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동네 헬스장 가는 것도 걱정돼서 스트레스만 쌓여가는 저를 위해 와이프가 큰 선물을 해줬습니다. 올해 4월 아들 출산이 나중에 아들과 같이 운동하고 싶은 꿈이 생겼어요. 와이프분이 진짜 서로서로 너무 보기 좋지 않아요, 이런 거? 그 와중에 반스 인정. 반스 왜 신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데드리프트 할 때, 스쿼트 할 때 너무 좋습니다. 바닥 평평한 거 써야 돼요. 800만원 홈짐. 운동 목적에 맞게 적당히 장비 구매한 이후에 홈짐 관련 커뮤니티는 탈퇴를 <laughs> 권장합니다. 기변병으로 이중 지출이 엄청 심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있다면 처음부터 하이엔드급으로 rack을 추천합니다. 아, 어차피 가게 돼 있다고. 어차피 가게 돼 있어. 점점점. 방금 800만 원짜리였잖아. 근데 이분은 80만 원이거든요. 근데 와, 너무 장비가 물론 중요하지만 장비가 다는 아니다. 가격이 다가 아니다. 홈짐은 33kg 감량하시고 바디 프로필까지 찍으셨다고 합니다. 3천만 원? 3천, 잠깐만. 10, 100, 1000, 3천. 일단 홈짐의 처음이라고 합니다. 공사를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 여기 뭐 구하셨나 봐요. 인테리어가 엄청 비싼 것 같은데? 아니 인테리어에 비해 다 쓰신 거 아니야? <laughs> 샤워실, 아 샤워실 인테리어 때문에 1,000만 원이라고? 대구 사는 신혼부부 홈짐론입니다. 구입 가격, rack은 450만 원, 바벨은 190만 원, 엘리코, EZ bar 200달러, 덤벨 56만 원, 매트 40만 원 정도 하면 벤치 20, 블루스가 40만 원, 전신거울 15만 원. 와, 1,500만 원짜리 홈짐입니다. 1,500만 원. 아, 얼마나 이게 보기 좋습니까? 1,500만 원짜리 신혼부부 홈짐이었습니다. 그 요가도 같이 하시고 3대를 좋아하는 헬린이 여성분이시라고 합니다. 플라잉 요가도 할 수 있게 rack에다 이렇게 걸어놓으셨어요. 자세 뭐야? 와, 로우 바 실화? 아, 마루님 진짜 멋있으십니다. 와. 초등학교 홈짐러입니다. 다 내 돈으로 산 거예요. 다 내 거. 훗. 야, 벌써 컴뱃 먹어? 야, 이거 인증했어. 지기 형이라고 인증도 했어. 손 너무 귀여워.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인증했는데 수학 익힘. <laughs> 야, 그래도 야, 이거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야. 보면은 물통도 있고 컴뱃 먹고 포울론도도 있고. 야, 진짜 형은 초등학교 때 뭐 했냐. 와, 애 아빠가 찍은 거 아니냐고? 아이, 설마 아빠 홈짐에다가 아기 둘 엄마라고 합니다. 이분은 한번 소개할게요. 아이 둘 어머니신데 영상 보내주셨으니까 한번 볼게요. 사운드가 안 들려요. 와, 근데 어머니신데 몸매가 정말 관리 정말 잘하셨네. 아이 둘이래요. 아이 둘 엄마. 관리하면 됩니다. 관리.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29 직장인입니다. 신혼집의 모든 인테리어를 와이프에게 맡기는 대신에 강화도 조향을 <laughs> 받고 방 하나에 홈짐 얻었습니다. 부부싸움을 해서 쫓겨나면 홈짐 방 벤치에서 잘 계획입니다. 조명부터 전신에 걸고 있는데 포함 400 알파 든 것 같습니다. 그래, 모든 인테리어 맡길만 하네. 요 정도 차려줬으면 사실 인테리어 다 맡겨서 방 하나 얻는 게 낫지. 부부싸움 여기 벤치에서 여기서 잔다고 합니다. 1200만원짜리 홈짐? 와, 300만원짜리 홈짐. 헬스장 한 번도 안 가보셨는데 차렸다고 합니다. 부부가. 신혼부부셨는데 지금은 점점점. 헬스에 푹 빠져서 헬스 없이 못 사는 사람이 돼버림. 이제 우리 집 누가 오면 한 명은 레그 프레스에 앉고 한 명은 각도 벤치에 주저앉아 해요. 퇴근하면 둘 다 각자 루틴대로 운동하는 것이 헬스장 <laughs> 신혼집이래요. 와, 환갑까지 같이 쇠질하기로 약속했다. 와, 이게 원래 신혼집 거실이었대요. 이렇게 지금 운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 것 같네. 랙만 벌써 세 번째 교체했다고 합니다. 인테리어 비용만 1,000만 원 이상이래요. 인테리어만. 일단 인테리어가 심상치 않습니다. 야, 이게 홈짐이라고? 야, 이거 방패, 캡틴아메리카 방패. 와, 캡틴. <laughs> 야, 이거 진짜 멋있다. 떼마님, 떼마님 잠깐만 와보실래요? 저 이상한 집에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예요? 이 정도 어때요? 좀 멋있. 이 정도면 차려도 될 것 같지?
마음대로 하세요.
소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도 전부 혼자 도색하고 혼자 설치했어요. 영상에 인증했습니다. 시간 되시면 영상도 한번 구경해주세요. 눈웃음 얼굴.
근데 사실 오늘은 뭐 재미보다는 좀 다양하게 어느 홈짐이 어떻게 홈짐을 어떻게 차려, 얼마나 대단한 홈짐들이 있나 그런 걸 보기 위해서 한 거고, 나중에 또 재미있는 방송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